에휴, 왜 이리 사는 게 재미없지. 에휴, 피곤한데 잠도 안 오네.
잘 나가네. 행복해 보인다. 나는 왜 이 모양이지?
마대리, 벌써 퇴근하게? 내가 만만해? 나도 우리 집 귀한 자식인데. 오늘도 마음속 깊은 곳에 사직서를.
누군가에게 고민을 털어놓고 싶은데 상담 받으러 갈 시간도 없고 방법이 없을까? 있지! 너무 고민하지 말고 검색해봐. 마음건강 로켓 처방. 어떤 고민이라도 괜찮아. 정신건강 전문가 마인두가 잘 들어줄 거야. 고민을 작성하면 24시간 이내 전문가의 맞춤형 상담 답변을 받을 수 있어. 마인두의 로켓 처방을 받아봐. 마음이 조금씩 충전될 거야. 처방을 실천하고 후기를 작성하면 마음건강 필수 아이템 오감 키트도 받을 수 있어. 검색해봐. 마음건강 로켓 처방. 마음건강 로켓 처방은 24시간 이내 정신건강 전문가의 맞춤형 답변 및 처방을 받을 수 있는 비대면 정신건강 서비스입니다.